한때 우리나라에서 고층 빌딩하면 육삼 빌딩을 떠올렸는데요. 현재 가장 높은 빌딩은 어떻게 되는지 십 순위에서 일 순위까지 알려드리겠습니다. 십 위 서울 목동 현대하이페리온 육십구 층으로 이백오십 점 칠 미터입니다. 구 위 서울 도곡동 타워팰리스 육십구 층으로 이백육십이 점 팔 미터입니다. 팔 위 서울국제금융센터 오십육 층으로 이백팔십사 미터입니다. 칠 위 부산국제금융센터 육십삼 층으로 이백팔십구 미터입니다. 육 위 부산 해운대 아이파크 칠십이 층으로 이백구십이 점 칠 미터입니다. 오 위 부산 두산 이브더 제니스 팔십 층으로 이백구십구 점 구 미터입니다. 사 위 인천 송도 포스코타워 육십팔 층으로 삼백오 미터입니다. 삼 위 서울 여의도 파크원 육십구 층으로 삼백십칠 점 칠 미터입니다. 이 위 부산 해운대 엘시티 백일 층으로 사백십일 점 육 미터입니다. 일 위 서울 잠실 롯데월드타워 백이십삼 층으로 무려 오백오십오 미터입니다. 이상으로 우리나라에서 가장 높은 열 개의 빌딩을 알려드렸는데요. 여러분은 몇 층이 살기에 적당하다고 생각하시나요?